아, 새로운 수령이 나타날 때 맹세를 다짐하는 노래입니다. 제목이 발걸음.
오.
보시죠.
헉, 뭐야, 사람이야?
어, 야. 뮤지컬 같아.
평양 음대 나와서.
어, 저 오케스트라야, 뭐야?
공연 보는 것 같아. 공연이지. 어, 박수가 막 나와요.
이거 어때요? 홍성훈 씨 느끼기에는?
아니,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렸지만 노래 웅장하고
웅장해.
네.
빨려 들어가잖아요. 근데 아이러니한 게 지금 척척척이 아니라 현실은 비틀비틀비틀.
그렇죠.
발걸음이.
아, 저, 저분들이 아마 그러면 평양 음대 나온 분들인가요, 다?
거기다 타악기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막. 오.
조, 조선인민군 협주단 공훈합창단이라는 곳인데요. 저 합창단이 사실은 러시아의 붉은 군대 합창단을 모방해서 만든 거예요. 총 규모가 천이백 명가량 되는데요. 합창단만 육백 명.
대박이야.
그러니까 한국에서 합창 육백 명이 한꺼번에 나와서 저 하모니를 맞춘다는 건 그건 상상 못해요.
합창단이 육백 명.
음.